네, 이번은 저기 그 40인치 LED TV인데요. 이제 묻지마 백라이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품의 뒷면, 네, 커버 중에서도 네, 멜빵처럼, 네, 등에 입는 책가방처럼 그 부분 커버만 열면 이와 같이 영상보드가 나오거든요. 네, 이거는 통합보드네요. 네, 분해 중에 있고요. 네, 소리는 나는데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입니다. 네, 나사를 풀고, 네, 뒷면 커버를 연 뒤에 일부 커넥터 뺄 것은 또 빼놓고, 네, 막힘없이 뒤집어서 진행을 합니다. LED 패키지는 한 줄에 12개씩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세 주니까 36 패키지, 36 발광 다이오드가 들어있네요. 이게 이제 묻지마 anode cathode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뒤 순환해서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는지 안 오는지, 네, 묻지마 백라이트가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렇게 했는데 31.7V 잘 나오고 있고요. 옆에 거 비교해 보겠지만 지난번에는 이렇게 했는데 묻지마 백라이트 진단에서 LED 드라이버 보드 불량이 있었죠. 이 상태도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네요. 현재까지 12개, 12개, 24개 해서 잘 나오고 있고요. 맨 밑에까지 잘 나와 주면 좋으련만, 지금 이제 이런 데서 차이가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전압이 40, 37. 네, 이게 그 계측기 사용법을 좀 잘 알면, 네, 쉽게 고칠 수 있지 않나. 근데 계측기 사용법이라는 것은 또 뭡니까? 내부 구조가 어떻게 되어져 있든지 운영하는 묘안 이런 거를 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 지금 이 그림자 쪽에를 보시면 빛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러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정중앙에 보시면, 네, 밝기, 열선 자체가 좀 다르게 느낄 수가 있죠. 물론 열선은 아닙니다만은, 네, 그러면 옆에 거 아까처럼 봐볼까요? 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반짝반짝 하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가운데 중앙에 그대로 태양광 발전하듯이 나오고 있죠. 네, 그 다음에 맨 위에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불이, 네, 다 잘 나와요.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그 빛 나오는 것만 확인해서 이제 봤다라고 볼 수가 있다고 그러면, 보면 자, 위에서부터 한번 처음부터 다시 봅니다. 계측기를 보고 이제 이번에 측정을 하겠습니다. 자, 불빛을 안 보도 계측기를 본다 그러면 맨 위에 거가 31.7V에 23mA, 31.7V만 외워놓습니다. 31.7, 31.7, 31.7, 31.7, 31.7, 31.7, 31.7. 예, 또 한 가다 잊어버리니까 31.7. 나오니까 여기는 31.9, 약 0.2V가 좀 높죠. 네, 31.7, 31.7, 31.7, 31.7. 맨 마지막도 건너가고 있죠. 네, 31.7, 31.7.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31.7이 아니라 40, 50, 60, 70, 80, 60, 55, 45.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깜빡깜빡 할 때마다 이 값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 암페어 같은 경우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에 걸리는 소모 전력이 다르다는 것이죠. 매번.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동작을 제대로 못 켜줬다. LED 드라이버는 더 민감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밀어내는 전압이 있기 때문에 그러긴 한데 A 보드에 들어있는 LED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전압을 막 밀어내는 그 자체가 아니고 다시 회신, 피드백 받기 때문에 그것이 안 받아지는 상태에서는 그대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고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맨 밑에 LED 바가 고장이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여기 그 가운데가 불이 꺼진 자리가 있죠. 근데 불이 깜빡깜빡 나머지 건 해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고, 또 한 가지가 뭡니까? 여기 차이 나는 게 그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여기에는 전압을 그대로 뭐 돌려서 좀 더 세게 해볼까요? 네, 세게 해서 현재 125V로 맞춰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 전압이 약해서 그렇다라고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불이 꺼진 자리가 있고 전압은 똑같이 45, 48, 50, 51 이런 식으로 좀 전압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측기만 보고도 이상이 있나 없나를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계측기 사용법만 요령을 알면 우리가 웬만한 기계를 다 고치냐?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이러한 테스트기인데, 이런 테스트기만 가지고도 다 고쳐지는 겁니까? 아니죠. 여기 내부 구조 되어져 있는 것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테스트기가 아니죠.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보시면은 여기 뭐라고 적혀있습니까? 전기요금 측정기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 나오는 것이 좌측에는 와트, 오른쪽에는 voltage, 좌측 하단에는 4등분 되어 있는 것 중에 맨 오른쪽이 요금이고 왼쪽이 암페어거든요. 이게 암페어가 전기의 와트 흐름의 양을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파이프 굵기라 이렇게 유속의 세기 같은 거, 높이라든가 이런 경우를 전압과 전류라든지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그렇죠. 이런 전기요금 측정기 가지고도 전류를 측정하면서 와트를 측정하면서 어디선가 일을 좀 덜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쇼트 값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렇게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그러한 경우는 기본에 해당되어져 있는 개념, 같이 병행을 두루두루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계측기 사용법을 알게 되면 고친다. 또 여기 내부 구조를 알게 되면 네, 계측기를 들이대는 데 있어서 잘 볼 수 있다. 네, 같이 병행해야 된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강조하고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LED 바 이거 한 조를 갈면 되겠죠. 네. 묻지마 백라이트 교체해서 뭐 사이드로 나가는 또 다른 썰전을 좀 했죠. 자, 교체 들어갑니다. 네, 이제는 수리를 마치고, 네, 고객님 댁에 왔습니다. 현장 감각이 있게끔. 네, 그렇죠. 헬로티비 초기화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초기화 중이라는 건 뭐냐면 부트 셋탑박스가 부팅 중. 그 이유는 여기 전원 콘센트를 빼어 놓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 컴퓨터처럼 켜지는 과정. 네, 그러면 자체적으로 저기 신호에서 전부 다 읽어서 부팅되고 난 뒤에 화면이 나오도록 되어 있죠. 그 뒤에 이제 채널이라든지 또 볼륨 조정했을 때 원하는 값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현재 화면이 안 나오는 그 형태, 그 과정에 있어서 현장 감각 있게끔 고객님 집에 와서까지 많은 내용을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벌판을 까맣게 뒤덮으며 밀려오고 있었다. 아군이 결사적으로 항전하며 화살과 바윗돌을 비오듯 아래로.